안녕하세요. 류홍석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형사소송법 사례집 하나를 추천해 드려보고자 합니다. 법무사 시험에서 형사소송법은 일 차 과목에는 없습니다. 이 차 과목에만 있죠. 그래서 당연히 형소법은 이 차에만 있기 때문에, 그리고 문제가 사례형으로 출제가 됩니다. 그렇죠. 거의 뭐 백 퍼센트 사례형으로 출제된다고 보시면 돼요. 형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사례집을 꼭 봐야 되냐라고 질문들을 많이 주시는데, 제가 굳이 사례집은 필수는 아닙니다. 보면 좋죠. 기본서도 보고, 그리고 사례집도 보고, 그리고 요약집도 보고, 뭐든지 많이 보면 좋은데, 저희들은 항상 목표가 뭡니까? 단기 합격입니다. 단기 합격을 위해서는 다 보는 거는 비효율적입니다. 예. 아니 뭐 차, 나는 정석대로 다 보고 싶다. 예, 그러면 다 보시면 됩니다. 말리진 않습니다. 저는 항상 근데 여러분들이 단기간에 합격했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예, 항상 효율적인 방법을 얘기를 하는데, 그럼 사례집도 꼭 필요가 없다면서 왜 사례집을 추천을 하느냐? 이 형사소송법 사례집은요, 교수님 사례집인데요. 많이 들어서 보셨을 겁니다. 이창현 교수님 사례 형사소송법입니다. 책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례 형사소송법. 한국 외대 로스쿨 교수님이죠. 이분이 형사소송법 교과서도 있습니다. 근데 그 교과서는 너무 두꺼워요. 물론 이 사례집도 상당히 두껍습니다. 거의 기본서급이에요. 다른 형사소송, 다른 일반 교수님들의 또는 다른 강사님들의 기본서 정도로 두껍습니다. 그 얘기가 뭐냐면, 보통 여러분들 제가 사례집만으로 정리하는 거는 말리는 편이거든요. 그 이유가 사례집은 보통 중요한 쟁점 위주로 구성이 돼 있어요. 중요한 판례사항. 하지만 시험 문제는 중요한 것만 나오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례집으로만 정리하는 것은 상당히 위험합니다. 기본서로 뭐 기본을 깔고 그런 다음에 뭐 사례집을 병행하는 건 괜찮은데, 나는 사례집으로만 정리를 하겠다? 상당히 위험합니다. 예, 차라리 교과서로 정리하는 게 훨씬 나아요. 그런데 이 이창현 교수님의 이 사례 형사소송법은 진짜 이것만 봐도 됩니다. 정말 이것만 봐도 돼요.
빠진 쟁점이 하나도 없어요. 뭐 하나도 없다 그러면 거짓말인 것 같고요. 거의 없어요. 이 책으로만 정리를 하셔도 뭐 법무사 시험도 마찬가지지만 변호사 시험도 마찬가지예요. 로스쿨 학생들도요, 예, 이 책으로만 정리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도 예, 거의 빠지지 않습니다. 문제들을 변호사 시험 기출을 봐도 그렇고요. 법무사 시험도 마찬가지예요. 그만큼 모든 쟁점을 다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만큼 두꺼운 거예요. 근데 두꺼워도 술술 잘 익힙니다. 핫한 교수님이에요, 여러분들. 예, 혹시 주변에 뭐 로스쿨 학생들이 있으면 물어보시면 예, 핫합니다, 되게. 이 사례집으로 되게 핫하세요. 그만큼 사례집을 잘 쓰셨습니다. 빠진 쟁점 없이. 그래서 혹시 나는 아우 기본서는 너무 딱딱해서 보기 싫어, 난 사례가 있어야지 이해가 잘 돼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거든요. 그런데 다른 과목의 사례집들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되게 위험해요. 그것만 보기에는. 병행하시면 모를까. 하지만 이 형사소송법 같은 경우는 나는 무조건 기본서 안 보고 사례집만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창현 교수님의 이 사례 형사소송법은 이것만 보셔도 충분히 합격 점수 받는 데는 미흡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말합니다. 그만큼 두껍고 그만큼 쟁점 빠진 거 없이 거의 다 실었고요. 그리고 잘 읽힐게 잘 쓰셨습니다. 수많은 교수님들이 계시잖아요. 법학에는 과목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핫하다고 하는 이유는 다 있습니다. 예. 민법도 마찬가지고 형법도 마찬가지고 형사소송법도 마찬가지고, 제가 형사소송법 기본서는 제가 다른 교수님을 추천해 드렸죠. 그런데 나는 사례집으로 정리하고 싶다. 처음부터 끝까지. 근데 불안하다. 불안할 수 있습니다. 예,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중요한 사안들만 보통 사례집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기출 이런 걸로. 하지만 이창현 교수님의 사례형사소송법은 전부 다 거의 거의 모든 쟁점을 다 문제로 만들어서 사례로 만들어서 그리고 유사 사례로 만들어서 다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이 책으로만 봐도 법무사 시험 합격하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변호사 시험도 마찬가지고요. 네. 이번 시간에는 형사소송법의 대가이신 그리고 특히 사례집으로 상당히 핫하신 이창현 교수님의 사례 형사소송법을 소개시켜 드려봤습니다. 지금까지 류홍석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